용민아. 봉주 올려. 도철아, 해줘라, 좀 더 올려. 가자, 올려.
이성이 형하고 동호 형을 더 올려야 돼. 이성이 형하고 동호 형을 좀 더 올려야지. 두치 형 올려, 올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안 오잖아, 천천히 해.
원터치.
Good.
Good. 좋아, good.
돌아. 봉주야, 좀 더 올려도 돼. 제지야, 천천히 해. 리턴, 리턴.
안녕하십니까.
오, good. 봉주 봐, 봉주 봐.
형 더 벌려야지, 형이 더 벌려야지. 민성아.
다시 뒤에, 뒤에. Good.
Good.
도철, 뒤로 왔다 가자. 도철. 뒤에, 뒤에, 뒤에. 제지야, 뒤에 뺐다가. 아니야, 좁아, 좁아. 천천히, 천천히. 봉주야, 더 위로 올려, 그냥. 봉주야, 위로 올려. Good. 됐어, 완동 가지마, 가지마. 완동아, 자리로 가야지.
원동이 압박해야지. 이때 바짝 갔어야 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동호 good. 완전 들어올 필요 없어. 좋아. Good.
미드도 쫓아 있어야 돼. 킵 줘, 킵 줘, 킵 줘, keep. Good. 좋아. 제지 줘, good. 다시, 해. 다시 뒤에. 아니, 아니야, 가자.
패스.
천천히. 뒤에, 뒤에. 키퍼 왔다가.
근데 이건 수비 실책이라 가지고 이건 어쩔 수 없다.
어, 이거는 어쩔 수 없어. 방금 명자 봤지? 수비 라인 낮으니까 키퍼 쓰기가 애매한 거야. 좁으니까 백패스 줘도 금방 올 수 있다고. 그러니까 요 정도 라인 됐을 좀 더 올려서 길게 해줘야 돼. 그리고 다시 정비해야 돼. 조금씩 올려. 어, good. 어.
아, 동호 형 헤드업이 안 된다.
희성이 가줘야 돼.
첫 경기니까
빡빡하게.
뒤로 빼야 돼.
뒤로, 뒤로, good. 주현 뒤로 와. 가운데 빡빡하게 싸. 가운데 빡빡하게 싸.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주현 뒤로 와.
아, 저 좁은 데서 좁은 데서 자꾸 저렇게 하려 그러니까 안 되지.
됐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바짝. 가져와, 동 가져와, 가져와, 동 가지마.
뭐라, 동호 형이 뭐라 해야지.
미드 빡빡하게 채야. 둘 다 간다, 둘 다 간다. 공자 잘라. Good.
바로 줘야지. 바로 줘. 아, 까비 까비. 이게 위에서 위에서 볼 킵이 안 되면 사이드백 같은 경우는 공격할 때 올라갔다가 뺏기면서 다시 내려와야 된단 말이야.
Good.
체력이 패스 한 번 실수했다고 체력이 계속 쭉쭉 딸린단 말이지.
미드 더 빡빡하게 서야 돼. 내려와서 사람 하나씩 봐줘야지. 희성이 뒤에 봐줘, 뒤에 봐줘. 혜진 나갔잖아. 야, 킵 줘, 킵 줬다가, 킵 줬다가.
<clears throat> 우리 골 넣기 힘든 구조야 근데 지금.
윙을 안 썼던 애들이 서가지고 전진이 안 되는데 지금 중간에서 돌리는 거 연습해. 좁아.
그렇지.
도착 사이. 아니 사람. 다시 사이드 가, 사이드 가.
그냥 중앙으로 쳐.
그렇지. 그렇게 되는데.
사이드 올려. 사이드 바로 올려.
Good. 아.
우리가 제로톱이잖아요.
킵 줘, 킵 줘. 됐어, 됐어. 어.
어.
가봐, 가봐, 가봐!
아, 거쳐갔어야 돼.
오케이. 이게 안 돼. 봉지 잘라! Good, 민수 good! 동호 형 가운데 몇 가줘, 가운데 몇 가줘!
민성이 자리 들어가야지. 민성이 자리 들어가야지. 바로 가야지. 자리 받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거기까지. 됐어, 됐어. 딸려가지 마, 딸려가지 마, 딸려가지 마! 하나.
어딘가요?
아, 봉주 good! 아, 좋아.
아이, good.
좋아, 좋아! 크로스! 오. 야!
와.
<laughs> 아, 또 good!
와. 야, 그래도 저번 주에 골 많이 넣었어. 아, 동아 형, 이거 알고 있으면 세리머니라도 한번 하지. 까비. 아, 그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이런 게 나와줘야지 그래도 살지.
아니, 그게, 그게 있어, 그게. 육 미터짜리 그게 있는데, 그냥 우리 드론으로 봐. 들어, 그냥.
아, 오늘 첫 경기부터 나쁘지 않네.
좋잖아! 혜준이 형 벌리고 희성이 좀 더 올려도 돼!
옵사이드.
오프사이드.
무조건 옵사이드야.
빡빡하게! 아!
Good. 좋아, 좋아.
Good!
형 올려! 어, 형 올려!
혜준아! 봉지 벌려! 봉지 줘! 됐어, 됐어. 가지고 있어!
라인 태워도 돼. 라인 바짝 태워도 돼. 어이!
맞아! 아!
잘 봤다. 오신가 형님!
어디 아니야?
형 소 젖자라니까 소한테 핥았어요? 소, 소가 핥은 것 같은데?
동호 딸려가지 마. 공자 버텨.
아, 바짝 가야 돼, 바짝 가야 돼, 바짝 가야 돼. 오케이. 저렇게 못 돌아서게 하면 수비 성공이야. 못 돌아서게만 하면 수비 성공이야. 욕심 부릴 필요 없어. 민성아, 민성아, 니 거잖아.
공주야 키퍼 줘, 키퍼 줘, 키퍼 줘.
키퍼 바로 줘, 키퍼 바로 줘.
키퍼. Good. 주연 벌려.
형 내려오지 마, 형 내려오지 마.
아직 넣지 마. 내려오면 넣어. 해줘, 받아오지 마. 리턴. 아, 다시 뒤로, 뒤로.
아, 고민했어, 고민했어.
Good. 다시 천천히. 원더 천천히. 아, good. 민수 파. 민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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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때려, 때려. 아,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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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형 오세요.
여덟 시, 여덟 시. 공봐, 공봐.
영준아, 니 먹었잖아 아까.
원동아, 주현이 형 주고 네가 조금 올려.
영준아, 일로 와 빨리. 영준아.
민수야, 사이드만 체크해.
내놔 빨리.
Good. 이 대일, 이 대일.
올라와서 받아가세요 형님.
아, 까비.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 때려. 공봐, 공봐. Good.
아이고.
Trapping, trapping.
바로 나이스.
Good. 동호 크로스 봐, 크로스.
아, 까비.
아, 그, 오.
아, 완동이 형 빠르다.
들리는 것 같아요, 대충.
그러니까 완동이 형, 아, 내가 생각했을 때 완동이 형 진짜 빠른데.
개빨라.
어, 완동이 형 진짜 빠른데.
원동아, 공 보고. 자리로 가, 자리로. 원동아, 자리로 가, 자리로. 진짜 안 되는 뭐가.
완동이 형 자리, 동호 형이랑 자리가 바뀌었어 지금.
아, 근데 맞아. 완동이가 방금 팠기 때문에.
음.
잘라야 돼. 싸워, 싸워.
아이고.
주현 너무 낮아.
어, 저는 주현이 형이 올라가서 딱 갔어야 됐는데.
주현이 형 사이드 백이야.
오케이, 일단 수비 성공.
뒤에, 뒤에, 뒤에 왔다가.
아, 주현이 형도 너무 앞으로만 가려고 하니까 여유가 너무 없어. 뭐 첫 경기기도 하고 나오면 말 좀 해주면 될 것 같아. 나쁘지 않아.
같이 가, 같이 가.
아, 수비 good.
사람 하나씩 맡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형, 라인 태워 올려. 형, 라인 태워 올려. 오케이, good. 요, 요간 거야?
누가?
우리 형이 이랬던 거야.
Good!
<laughs>
Trapping! Trapping, trapping, trapping!
못 봤어. 그래도 형이 센스가 있는 게
Good! Good! 같이 압박해, 같이 압박해!
뺏기니까 안쪽으로 좁혀주네. 건우 형 들어가면 더 괜찮아지겠다.
킥이야!
아, 영민이 good, 좋아. 아, 민성이가 이런 거 후보 좋아. 좋았어.
아, 민구!
민성 좋아!
이럴 때는 민성이가 윙 빼가지고 봉주가 윙자리에 가는 게 맞는데.
응. 그치, 그치, 그치.
천천히, 천천히 해. 들어오면 넣어. 두찰 콜해!
아하.
뒤로 와, 뒤로 와!
위험해.
오!
어이!
Good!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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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형 넓게 가야지. 형 넓게 봐야 넓게 가야지. 넓게 가야지. 넓게 가야지.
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근데 완전히 그렇게 잘 오른다 저거. 아? 아니, 좀 맞춰봐야 쳤는데 걸렸잖아.
이게 빛의 속도로 달리면 더 아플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또 공감합니다.
두철아 땡겨 내려와! 완동이 자리로 가야지!
완동이 형 거야. 완동이 형 거야. 완동이 형 거야. 킥 나오게 하면 안 돼. 완동이 형 거야. 좋아.
우와.
아, 뭐야? 아니, 뭐야? 어, 와.
공봐, 공봐!
와.
공봐!
아니, 슈팅 때리자마자 절뚝이는 거 뭔데? 시그니, 시그니처.
공자! 저 앞에! 갈 데 없다, 갈 데 없다! 공자! 바짝, 바짝! 바짝!
아, 바짝 성공, 수비 성공.
갈 데 없어, 갈 데 없어! 바짝 해봐!
이, 이, 이런 거 수비 성공이야.
바짝!
나이스. 이런 거 나오면 수비 성공이야.
헤딩, 헤딩!
좋아.
Good!
아, 까비. 아, good 좋다.
주현이까! 주현, 주현, 끝까지, 끝까지!
원동이 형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아니.
Good.
갈 데 없다, 갈 데 없다. Good! 바짝! 바짝! 바짝해! 어. 어, 해준 good.
아, 터치 nice. Wow. 아, 몸성 good.
바짝, 바짝!
바짝 가야 돼, 바짝 가야 돼, 바짝 가야 돼. 아, 민성 good.
주현, 킵 줘, 킵 줘, 킵 줘! Good! 아, 좋아!
민성.
주현도!
아.
가운데 넣어, 가운데 넣어! 아, 좋아. 보고 해봐, 해봐! 때려봐, 때려!
아, 너무 끌어, 너무 끌어.
뺏기면 안 돼!
너무 끌어, 너무 끌었어.
공격 그냥 크로스해! 크로스해! 저러면 안 돼. 방금 그냥 크로스 했어야 됐어.
그냥 뛰어 들어가는 사람이 있으면 찔러줘야지.
킵 줘, 킵 줘, 킵 줘, 킵 줘!
아이.
던져라!
아이, good. 아, nice 비.
재진아, 벌려 달라 그래!
영빈 good.
보고, kick it, kick it, just kick it! 또, 또, 또!
영준아, 너 커피 다 한번 줬댄다.
아, 좋아!
아.
또 받아! 다시 뒤로 와, 뒤로 와!
영빈아 받아. 영빈아 받아.
좁아!
어이야.
아, 좋아. 받아, 받아!
아, 저 고민 안 하고 완동이 형 줬으면.
아, 방금 근데 원래 킥 나와야 되는데. 아니야, 천천히 해.
와, 이거 형이 안 내려오면 안 내려오는 게 더 좋아.
본, 봉준아!
형 봐, 형 봐, 형 봐, 형 봐, 형 콜해.
아, good, good, good.
Good, good. 그 둘 중에 한 명만 가도 공짜잖아.
아, 좋아.
아, nice.
좁아, 좁아, 거기. 재지, 재지야, 바짝해, 바짝해.
없어.
됐어, 정비해, 정비해.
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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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리, 자리. 주현 사이드야, 사이드 백이야, 주현.
아, 형님 언제 왔어요?
완동 good!
아, 나이스.
완동 공봐 공봐! 가운데 가운데 안 비게 안 비게!
아, 저, 아, 터치 좋다.
뒤로 왔다가 키퍼 키퍼 왔다가 주현!
아, 참.
어 키퍼 왔다가 키퍼!
주현이 형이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그런가 긴장 많이 했나?
그러니까 보면 알겠지?
응.
굳이 넣을 필요 없는 상태에서 무리야 계속 집어넣는단 말이야.
좋아, 좋아, 뭐, 좋아. 센스 있네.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봉준이야 봉준이야 봉준이
좋아, 좋아. 지금 바로 줘야지. 지금 바로 줘야지. 바로 줘야지. 바로 줘야지. 바로 줘야지. 바로 줘, 바로 줘.
봉준이 달라 그래 봉준이 Good.
바로 올려, 바로 올려. 그렇지, good.
아 까비 까비.
보고 줘야지, 보고 줘야지.
주현이 가야지. 못 돌게 빡빡하게 good.
오케이, 재진이 형. Nice, good. 이거는 패스 미스인데 괜찮았어. 의도는 좋았어.
Mid 빡빡하게 채워. 희성이가 희성이가 희성이가
아, 좋아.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코코 슬로우. 두철 받아. 늦었어.
희성이 형, 희성이 형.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사이드 good!
Good.
좋다. 해...
희성 코레 희성 코레. 원동. 아 good.
와.
잘 봤는데.
아, 아깝다.
까비 까비. 동호 커버해줘 커버해줘.
민성아, 내려!
야. 아.
이게 도저 어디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동철 한다. 킥하게 킥하게 킥. Good. 아 이거 몇 가지니까 킥 한다고. 가운데 싸워 가운데 싸워.
가운데 싸우기만 하면 돼. 싸우기만 하면 이겨. 아, 영민 good! 우리 거잖아. 우리 거잖아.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주현이 형 뒤로 와. 아, 아.
아이 차라리 저게 나 저게 나. 뛰어났어 저게 나.
좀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는데.
방해해줘야 돼, 방해해줘야 돼.
사이드 붙어야지.
봉주야, 봉주야, 사이드 해줘.
형 사이드 붙어야지. 사이드 붙어야지.
갈 데 없어, 이제 갈 데 없어.
아, 저 친구.
뒤로 와, 뒤로 와, 희성아, 뒤로 왔다가. 뒤로 와, 뒤로 와, 그냥 뒤로 길게 내. 뒤로 와, 뒤로 와.
끌 필요 없어, 끌 필요 없어.
천천히, 용비야, 천천히. 아, 저거 하면 안 돼. 아, 봉주군. 아, 봉주군.
아이고, 희성 봐, 희성 봐.
용비야, 천천히 해, 천천히.
희성이 형 자리 가야지. 희성이 형 자리 가야지. 희성이 형 자리 가야지. 희성이 형 사이드 아니잖아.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오, 뭐야 이거?
아, 완전 커버 good.
뒤에 내, 뒤에. Good. 재진아, 천천히 해.
그래도 주현이 형이 오버랩 개념이 있으니까.
아, 방금 위험했어. 용비야, 천천히 해 돼, 천천히 해 돼. 오면 줘, 오면.
희성이 형 바로 올려. 바로 올려.
아, 좋아. 사이드, 사이드. 좋아.
Good, 좋아.
어, 봉주야, 해봐, 해봐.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앞에서 하면 돼, 앞에서 하면 돼. 좋아.
방금도 쫄아서 걷어냈잖아.
야, 학준아, 너 오늘도 못 뛰나?
예.
아직도 아프나?
예?
아니야, 아무 소리 했어, 아무 소리.
올려! 바로 올려!
아, 아깝다. 앞에서 해야지, 앞에서 해야지, 앞에서 해야지, 앞에서 해야지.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못 나오게!
예, 아, 이 따치, 따치, 이거 땄어.
용비야, 뒤에, 뒤에! 아, 잘했어, 잘했어.
터치 잘해서 살려놨으면 키퍼 주고, 키퍼 주고.
원래 저런 거는 받고 끝까지 뺐다가 다시 정비해야 돼. 빡빡하게, 빡빡하게! 뒤로 내! 키퍼 줘, 키퍼 줘! Good!
나이스.
코코 slow, slow, slow! Mid 줘, mid, mid!
저는 압박은 공짜야.
동호 트래핑, 천천히! 해준아, 고래! 해준아, 고래!
어, 사오도, 사오도. 그렇지. 아, 터치.
아니, 아니야. 해준아, 뒤에 커버해, 뒤에 커버해!
아이, 주인구.
빡빡 둘러싸! 둘러싸! 하나 가! 하나 가! Good!
없어, 없어, 없어. 민상 라인 맞춰야지.
Good! 민상아! 빡빡하게!
아이, 민성구! 어, 뭐야, 이 피들스틱이야?
끝까지 가, 끝까지 해봐!
어, 나풀거려.
주현, 주현 보내, 주현 보내! 슛이야! 하나가, 하나가! 빡빡하게 싸! Good! 해준아, 커버해줘, 커버해줘! 민상아, 가운데 봐! 떠, 떠! Good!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동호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봉준아 해주죠 해주죠 해주죠.
주고 올려. 혜준이 형 주고 올려. 혜준이 형 주고 올려.
어.
혜준이 형 주고 올려.
혜준아 반대 와봐. 원동 출발. 아 까비.
와, 진짜 빠르긴 하다.
접어.
커버, 커버, 커버.
도철 고래. 야, 아. 잘했어 잘했어.
근데 확실히.